이 땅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추수에 이 나팔절의 나팔소리, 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십시오. 마태복음 3장 12절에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작 마당을 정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손에 키, 이 키는 천국 복음, 영원한 복음, 하나님의 천국 열쇠, 베드로에게 준 천국 열쇠, 이 다윗의 열쇠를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다는 그 말씀, 그 영원한 복음의 말씀을 말하는데, 손은 하나님의 손으로 성령의 세례를 받은 자가 이 영원한 복음을 들고 이 땅의 율법 아래 교회, 하나님의 밭으로 예정된 이 타작마당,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신다 말씀하시고, 알곡은 하나님의 밀, 하나님의 보리를 말하는데, 하나님의 밀을 알곡, 이 생 이삭을 알곡을 모아 곡간에 들이고, 이 곡간은 마지막 때에 계시록 12장 6절에 피난처, 하나님이 예비하신 피난처를 말하는 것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른다 말씀하신 것은, 쭉정이는 단으로 묶어서 꺼지지 않는 불, 불못에다가 집어넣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1절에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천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사람 천사를 보내어서 이 땅의 율법 아래 이 물질 세상에서 이 유튜브를 통해서 영원한 복음으로 추수를 시작할 때 이 추수 복음을 듣지 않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 이 땅의 목사들, 가라지, 엉겅퀴, 쭉정이들은 이 땅의 종교 지식, 진노의 포도주를 먹기 때문에 그들은 다 짐승의 표를 받고 풀무불 후 3년 반 짐승의 표 환란에 들어가게 된다. 그래서 거기서 짐승의 표를 받고 디지털 전자화폐를 받고 그들은 이 땅에서 멸망받기 때문에 666의 열매로 멸망받기 때문에 울며 이를 감이 있으리라. 바깥 마당에 있게 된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6절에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고 말라지나니, 이 땅의 사람들, 이 속사람, 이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의 아들은 이 영원한 복음을 1260일 동안 예언해야 하고, 하나님의 종들은 피난처로 도망가서 한때, 두때, 반때 양육과 보호를 받게 되는데 그때 굵은 베옷, 이 영원한 복음을 먹게 된다. 그런데 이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 구원 밖으로 밀려나가서 거기서 마른 가지가 되어서 이 불못에 집어넣어서 다 태워버린다, 멸망받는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14장 11절에 이 짐승의 표 환란, 이 고난의 연기가 이 마지막 때 후 3년 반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들어간 풀무불인데 그 풀무불의 고통에서 세세토록 연기를 마시게 된다. 고통을 당하게 된다. 왜 그러냐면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인 666 매매표 디지털 전자화폐를 오른손에나 이마에 받은 자가 됐기 때문에 그는 밤낮 쉼을 얻지 못하는 불못으로 들어가게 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약속한 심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아들들은 이 나팔 소리를 듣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고 칠천인들은 하나님의 피난처를 준비하고 하나님의 종은 천사의 인을 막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휴거되면 이 나팔절의 선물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휴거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피난처로 도망가서 거기서 한때 두때 반때 굵은 베옷을 빨다가 예수 그리스도가 2029년 속죄절날 지상 재림할 때 그들이 흰옷으로 여자의 부활로 또 시민들은 피난처에 남게 돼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말씀입니다.